충격! 김용빈에게 뮤지컬 배우로 전향하라는 제안이 들어왔다. 황치열도 그의 노래를 듣고 감탄을 금치 못했다. 이 믿을 수 없는 사건의 전말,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방송된 KBS 불후의 명곡에서는 트로트 가수들의 특집 무대가 펼쳐졌습니다. 김용빈은 이날 무대에서 압도적인 가창력과 섬세한 감정 표현으로 관객과 출연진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특히 대기실에서 이석훈은 김용빈의 무대를 본 후 당신은 뮤지컬 무대에서도 대성할 재능을 가졌다며 뮤지컬 배우 전향을 제안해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김용빈은 이 제안에 크게 기뻐하며 새로운 도전에 대한 기대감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한편 황치열 역시 김용빈의 무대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같은 트로트 선후배로서 김용빈의 성장을 자랑스럽게 여기며 트로트뿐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서 김용빈의 목소리는 빛을 발할 것이라고 극찬했습니다. 또한 무대가 끝난 후 김용빈은 동료 가수 정동원, 김희재와 함께 촬영한 인증샷을 공개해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세 사람은 환한 미소와 손가락 하트 포즈로 팬들에게 따뜻한 에너지를 전했습니다. 특히 최근 각종 행사와 콘서트를 통해 활발히 활동 중인 김용빈은 이번 무대를 통해 다채로운 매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뮤지컬 무대에서도 김용빈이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벌써부터 팬들의 기대가 뜨겁습니다. 김용빈의 새로운 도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